가요. 가는데 진짜 개쓰레기네요. 야, 이 씨발. 아, 진짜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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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! 이거! 아, 진짜. 아, 진짜. 아, 씨발. 아, 씨발. 아, 진짜. 오해하지! Q를 누르고 이속을 눌러요? 아, 방. 아니, 이 새끼. 이 씨발. 내 진짜 참고 만나. 아, 몇 개를 까는 거야, 이 미친 새끼야. 이 씨발 새끼. 이 새끼, 일로와. 응가! 야, 얘라도 잡고. 제발, 이 새끼다. 일로와! 제발! 아, 씨발! 야, 지열 개새끼! 아! 제발, 형. 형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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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가! 가! 형 보내줄게! 오지마! 오지마! 있네. 아, 제발. 아! 아, 진짜, 씨발!
나는.
너 이 개새끼 일로와. 너 제발 한 번만 잡혀줘봐. 제발 한 번만, 제발 이 새끼야, 제발 한 번만 잡혀줘봐. 씨발, 개새끼. 아이, 가! 가, 가! 가라고! 가, 가! 가, 이 미친놈아. 아, 좀 그만해. 아, 여기! 어떤 새끼야, 뺑뺑! 아, 씨발, 못하겠다. <laughs> 진짜.